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수능 실전 자, 분사독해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마지막이라는 얘기를 좀 너무 기쁘죠? 아, 즐거운 마음으로 울랄랄랄랄라 공부하겠습니다. 자, 백, 자, 멘토기본영어 백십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자, 밑줄 친 it's been dry의 의미로 가장 알맞는 것은? 자, 갑니다. 자, Betty was. 자, 베티는 있었습니다. At her niece wedding. 어디에? 그녀의 조카의 웨딩. 자, 결혼식에, 자, recently, 최근에. 자, 쉽죠? She wrote. 그녀는 편지를 썼습니다. 이런죠. 자, write 다음에 a letter가 없어도 편지를 쓰답니다. 그녀는 편지 썼습니다. To me, 나에게 all. 자, all about, 모든 거에 관해서. 뭐에 대해서? The great day, 그 멋진 날에 대해서. 그리고는, 자, adding. 자, 후속분사죠. 그리고는 추가했다. 더 글을 써다 추가했습니다. 네, 뭐라고? The minister, 그 성직자가, 그 신부님이 told, 말했다고. Some funny, 뭐, 아주 멋진 funny, 재미있는 stories, 이야기를 at the party, 파티에서. 자, among them, 그들 사이에는, 자, was, 있었습니다. tale, 하나의 이야기죠. 이때 이야기인데, 자, among them, 이거는 지금 어, 다시 오 번 이것은 지금 도치구문이야. 도치구문. 자, 원래는 주어가 뭐냐면, 원래 주어는 the tale이야. The tale, 그 다음에 of, 자, 누구야? A priest. 자, priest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자, 관계대명사에서 쭉 길어지지만 얘가 그 주어입니다. 쭉 주어고, 동사가 누구냐면 was야, was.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누구 사이에? Among them. Among them. 오케이? 자, 여기까지인데, 자, among them. 자, 여기까지죠? 자, 여러분, 오, 제가 사라졌어요. 자, 원래 이렇게 하면 엔지입니다. 엔지. 근데 여러분들은 흥미있게 하기 위해서 계속 하지만, 자, 그게 아니라 여기, 자, 여기까지고, was, 그 다음에 among, among them. 여기까지죠. 자, 여기까지가, 자, 주어입니다. 주어 엄청 길죠? 그 다음에 동사고, 얘가 지금 전치사 구예요. 그런데 지금 among them이 자, 문장 맨 앞으로 도치된 거 쭉 맨 앞으로 온 겁니다. 그래서 그러나서 이게 앞으로 가니까 동사가 남아있고 얘가 뒤로 빠져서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어떻게 해서 지금처럼 됐죠? 자, among, among them. 그 다음에 동사가 was. 그 다음에 주어가 뭐야? The tale. 아시겠죠? 그래서 자, 전치사 구, 그다음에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된 겁니다. 이 특수 구문이 눈에 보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정상 어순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 무시하면 자, 고득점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해석을 하는 데는 아무런 하자가 없고 인식만 딱 해주면 됩니다. 아, 도치된 거다 하면 됩니다. 자, among them, 그들 사이에는 was 있었습니다. The tale, 이야기가 of a priest, 한 신부 이야기가 어떤 신부냐면 called on, 초대, 불러 불러진, 불렀던이야, 불렀던. called on. 자, called on 수동태 아니죠. 능동태입니다. called on. 자, 불렀던. 자, 뭐라고 또 전화했던. 자, a member, 한 멤버에게. 그러니까 call 부른 거네. 자, a member, 한 구성원이니까 회원이니까 뭐 신도 신도를 불렀던. 그리고는 men, 자, mentioned, 언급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he hadn't seen, 그가 누구야? 근데 그는 저거죠, priest. 그 신부님이 haven't seen, 볼 수 없었다고 her, 그녀를. 그녀가 누구야? 어 멤버죠. 이 상관관계 잘 보세요. 이게 안 되면 영어가 어려워요. 이거 조금만 알면 영어 쉽습니다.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그 신부님이 자, 보지 못했다고 her, 그녀를 in church recently, 최근에 교회에서, 성당에서 recently, 최근에. No, 아니요. 자, she said, 그녀가 얘기했습니다. It's been awful wet lately. 자, it'는 뭐야? It는 자, 비인칭 주어죠. 날씨 시간 쓰는 거. Been awful, awful 아주 끔찍하게 wet, 최근에 wet 아주 축축한 lately, 최근에 아주 날씨가 축축했습니다. 습기가 많았습니다. The priest, 그 그러니까 이제 교회 못 갔다, 그거는 이제 또 성당에 못 갔다 그런 핑계 된 거죠. 그랬더니 the priest, 그 신부님이 smiled, 미소 짓더니 but Miss Smith, 자, 스미스 양, she reminded her, 그녀에게 자, remind 하는 그녀를 상기시켜 준 거야. 기억나게 한 겁니다. 뭐라고? It's dry in the church. 그런데 이제 dry, 아주 건조했습니다. In the church, 교회는 아주 건조했는데요. 날씨가 아주 건조했는데요. 이런 표현이야. Too true. Too true. 오, 너무나 사실이에요. 정말 사실이에요. It's been dry. 정말로 건조했어요. 대답했습니다. 미스 스미스가. 아니, 미스 스미스, 미스 스미스 양이. 특별히 especially the sermon, 설교가 그랬는데요.
그러면 이 dry는 원래 뜻이 여러 가지인데 첫째 날씨가 메마른 거, 이 번 또 어떤 이야기가 재미없는 것은 it's, 자, your talking is very dry. 얘기가 재미없다. 몸이 건조하다. 들어봤죠? 재미없다는 얘기죠. 또 술이 it's wine is very dry. 어, 술이 짝짝 잘 마른다. 맛있다. 좋다는 표현이지만 여기서는 재미없다는 얘기죠? 답이 몇 번? 이 번이다. 이 번. 자, 이런 거는 조금만 그, 사실 이런 거는 in context 문장 상황을 잘 보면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육 번. I lost quite a bit에 대한 베티가 의도한 것과 셀리가 처음에 이해한 의미를 옳게 짝진 것. 자, 이런 거지. 옛날 문제, 구형 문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도 이제 나옵니다. 문제는 돌고 돌기 때문에. 자, 갑니다. One day, 어느 날 셀리는 어, American students, 미국의 한 학생인 셀리가 went 갔습니다. To the party, 파티에. 자, 쉬운 거 빨리 합니다. In England, 영국에서 her English friend, 그녀의 English 친구들, 친구들이 누구야? Betty and John. 조안의 조안. 조안의 조안이야. 그의 친구 베티와 조안은 이런 말 여기가 주어입니다. Are engaged. 자, 자, engage는 일 번 결혼하다, 약혼하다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번 어떤 계약서를 체결하는 것도 engage입니다. 오케이? 또는 어디 어디에 관여되어지다 또는 참여하는 것도 engage입니다. 여기서는 참여, 참여하다야. 계약서 쓰다 아닙니다. 또 약혼하다 아닙니다. Were engaged. 참여했습니다. Involved야, involved. 뭐뭐에 관여했습니다. 뭐에? Serious, 심각한 conversation, 대화에. She was curious. 그녀는 curious, 아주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walked, 걸어갔습니다. Over, 그쪽으로. 그러는 to them, 그쪽. Walk over, walk, 자, walk over, 걸어갔습니다. To them, 그들에게. 그리고는 approaching them. 자, 분사 구문이네요. 자, 분사 구문 만나면 독해할 때 벌 붙여라 가만히 있지 말고 when이나 because. 이거 절대 까먹어갑니다. 그때 approaching them, 접근했을 때 그들에게 she overheard. 그녀는 엿들었습니다. 베티가 말하는 것을. I lost quite a bit. 자, 나는 많은 것을 잃었어. 나는 잃어, 잃어먹었어, 잃었어. Quite a bit. 자, quite a bit 많은 겁니다. bit가 조금인데 quite a bit는 많이야. Quite a bit 많이 잃어먹었어. As Betty was quite overweight. 자, as, as는 as가 나오면, 자, as 다음에도 항상 우리 연습 많이 했죠? 이거 안 된 사람들 연습 많이 하면 됩니다. 자, as 플러스 주어 동사 나오면 해석이 다섯 가지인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When이나 일단 뭘로 해라?
Because 그 다음에 뭐뭐처럼. 근데 다섯 가지인데, 자, 일단 처럼이 더 많이 있어요. 또는 때문에, 일단 because입니다. 처럼까지 갈 때도 있어요. 처럼 때문에 거의 다 일 번, 이 번에서 저입니다. 자, 때문에 그때 자, 베티는 quite 꽤 overweight, 너무 몸무게가 overweight 너무 나갔기 때문에, 그리고는 had been trying 시도해왔기 때문에 lose weight 살 빼는 거죠. lose weight 살 빼려고 for some times 아주 오랫동안 당분간. 그렇기 때문에 셀리는 원했습니다. To know 알기를 how much 얼마나 많이 Betty had lost 베티가 이제 lost는 살을 뺀 거죠. 살 그러니까 이제 lost가 뜻이 여러 가지야. 딱 여러분 알겠지만 lost가 돈을 뭔가를 잃어버린 것도 lost고 살을 뺀 것도 lost고 또 뭐야 lose가 그게 또는 이제 원래 자, lost가 lose의 과거형이죠. 또 사람을 잃은 거야. 사람이 죽은 것도 뭐야 lose lost입니다. 잘 들어. 자, breaking into 또 분사구문이야. 그때 breaking into는 갑자기 끼어드는 거야. 자, breaking into 또는 다른 말로 말하면 cut into야. cut, cut into도 갑자기 끼어드는 거야. 여기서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자, breaking into 그때. 자, 분사구문은 반드시 뭘 붙여라? when이나 because. 그때 대화에 끼어들었을 때 conversation. She asked 그녀는 물어봤습니다. May I ask? 내가 물어봐도 되겠어? How much you lost? 얼마나 잊어먹었는데? 얼마나 뺐는데? Betty replied. 이제 lost를 뜻이 여러 가지죠. 빼다, 잃어버리다. Betty replied. 자, 베티는 대답했습니다. Rather blunt, 쓰나 rather 약간은 쓰나 bluntly. Bluntly 아주 투명하게. 기분 나쁘게죠. 자, fifty pounds or so. 자, 오십 파운드 or so. 대략 오십 파운드. 야, 근데 파운드도, 파운드도 조심해야 돼. 이게 지금 미국의, 아니, 영국의 화폐 단위에 파운드도 있, 있고, 또 몸무게 파운드도 있죠. 참, 그런 뭐 영어가 헷갈리는 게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쓰여요. 사실 이거는 영미 사람들이 어떤 표, 쉬운 표현 가지고 다양하게 쓰기 위해서 그런 건데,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좀 어려움이 될 수 있지만 조금만 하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왜? 언어는 절대 어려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자, 한 오십 파운드 or so, or so는 대략이야. I'm not sure exactly how much. I'm not sure. 난 확실할 수가 없어. Exact 정확히 how much 얼마인지는. 셀리가 셀리 was surprised. 셀리는 너무 놀란 겁니다. 왜? 우와! 셀리는 오십 파운드 뺀, 우와, 오십 파운드 엄청 무겁죠? 자, Later, 나중에, however, 그러나 she learned, 그녀는 learned 다음에 대신 알게, 알게 되었습니다. 베티가 잃어먹은 것을, 잃은 것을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at a fancy department store, 아주 고급스러운, 어? 아주 고급스러운 백화점에서 돈을 많이 잃어. 그러니까 셀리는 어떻게 알, 알, 알아듣는 거야? 아, 살을 많이 뺐다고. 근데 베티가 의도한 건 뭐야? 돈을 잊어먹은 거죠. 그러니까 베티가 의도한 거는 돈을 많이 잃은 거고, 셀리가 처음에 이해한 것은 체중이 많이 뭐야? 줄었다죠. 다 몇 번이야? 일 번입니다. 일 번. 아셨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 실전으로 문장 풀면서 실제 어떻게 분사가 독해 나온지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지금처럼만 열심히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